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초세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도 딱 보면 저거 어렸을 적 길에 가다 많이 봤는데 하고 추억이 떠올릴 만큼 익숙한 식물 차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여름 어렸을 적 고개 넘어가다 쉴 때 이 식물을 꺾어 탁탁 쳐서 냄새를 맡아보면 영판 수박향 냄새가 나는 걸 기억하실 겁니다. 차풀은 콩가의 한해살이로 강가나 산지, 묵밭, 길가 쪽에 주로 자라며 산에서 나는 작은 콩이라 하여 산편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차풀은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며 잎과 줄기에는 플라보노이드, 열매에는 지방유가 함유하고 있으며 어린 술은 나물로 튀김해서 먹었습니다. 약초도 너무나 흡사한 구별이 안 가는 아이들이 많은데 차풀과 거의 똑같이 생긴 자귀풀이 있습니다. 차풀과 자귀풀은 자생지나 잎 열매 모두가 구별이 안 가지만 가장 쉽게 판단하는 것은 줄기를 꺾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귀풀입니다. 줄기가 비어있으면 자귀풀입니다. 차풀은 줄기를 꺾어보면 보통 풀줄기처럼 되어 있습니다. 차풀은 간과 폐, 신장기능, 콩팥, 전립선 비대증에 효능이 있어 남성들의 성기능과 양기부족, 조루증, 유정, 음위 등을 치료하며 꾸준히 복용하면 밤이 두려우신 분, 밤이 버거워하는 중년 남성들에게 아주 매력적 자양강장제 약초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차풀은 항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암 환자에게 주로 약차로 많이 음용한다고 알려져 있는 약초입니다. 차풀은 옛날 독사나 독충에 물렸을 때 바르면 해독 또한 좋은 약초로 써왔습니다. 차풀은 말기암 환자들이 생즙을 내어 갈아 마실 수 있으며 변비가 심한 분에게도 좋습니다. 차풀은 간의 기운을 맑게 해주며 황달, 야맹증, 위경련, 어혈을 풀어주는 약초로 사용해 왔습니다. 또한 과복용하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며 특별한 섭취하는 데 제한은 없지만 늘 그러하듯 복용하실 때는 적당한 양 이상은 하등의 도움이 안됩니다. 특히 임산부들은 과복용 시 유산을 할 수 있으며 차풀 채취 시기는 초가을 열매가 달렸을 때 뿌리부터 줄기까지 채취하셔 건조하여 살짝 볶은 후 물 2리터에 건조한 차풀 5g을 따려 차처럼 음용하시면 됩니다. 생즙을 섭취할 경우 7g 정도의 물 한 컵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 드셔도 좋습니다. 환으로도 만들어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늘 우리 주위에는 특히 냇가 쪽, 들녘, 야산 같은 곳에 구하기 쉽고 약효능이 좋은 약초는만 조금만 관심만 가진다면 얼마든지 가져올 수 있는 약초는 아주 많습니다. 차풀도 구입을 하려면 건조된 차풀 1kg에 5만원은 주셔야 구입할 수 있는 약초입니다. 동영상을 눈여겨보셨다가 들녘으로 산책 삼아 줄기가 비었다면 자귀풀, 줄기가 안 비었으면 차풀 기억하셨다가 채취해 오시면 참 좋습니다. 오늘은 밤이 버거우신 분 신장기능, 콩팥기능, 항암에 간에 좋게 하며 위경련, 어혈의 효능이 있는 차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휴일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